안녕하세요, 유세미입니다. 오늘은요, 일 잘하는 직장인들의 숨은 비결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현실적으로 유익한 그런 이야기들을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장인이라면 누구나 일을 잘하고 싶죠. 인정받고 싶고, 인정 욕구를 가장 정말 분출하는 데가 바로 직장이라는 데 아니겠습니까? 일을 잘하는 사람, 그런 직장인들의 공통점은 과연 뭘까? 나는 일을 잘하고 인정받기 위해서, 이 직장에서 성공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 이런 걸로 어느 직장이든지 다 고민합니다. 그리고 일 잘하기 위해서 내가 뭔가 이렇게 할 수 있는 걸 구체적으로 누군가가 가르쳐 준다면 정말 나는 실천할 의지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오늘 이 영상을 주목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일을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스스로 키워야 할 것 세 가지 오늘 함께 나눌 건데요. 일 효능감, 회복 탄력성, 감정 회복력, 이 세 가지 비결입니다. 이런 기본기가 잘 갖춰 있으면요, 직장생활도 사회생활도 자영업, 대인관계 뭐든지 다 잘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런 것들을 이제 특히나 젊은 후배들이나 그리고 이제 아이들, 자녀들하고 이제 공유하세요. 그러면은 진짜 이런 거, 일 효능감, 회복 탄력성, 감정 회복력을 키워서 지금보다 훨씬 더 유능한 어떤 그 직장 생활이나 사회생활이 가능합니다. 자, 먼저 일 효능감 볼까요? 일 효능감, 똑같은 동기로 이제 같이 출발하잖아요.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회사에 한 10명이 신입사원이 딱 들어갔어요. 그런데 처음에는 시험 성적이 다 고만고만 해가지고 같이 이제 합격한 직원들이지만 몇 년이 지나고 나면 굉장히 결과가 달라집니다. 누구는 빨리 인정받고 성공하고 빨리 진급하고, 누구는 굉장히 헤매거나 아니면 그것도 못해서 좌절하고 회사를 그만두거나 이런 경우들이 있죠. 적응 못해서. 그게 어떤 이유일까요? 바로 이제 자기 효능감이라는 건데요. 그 자기 효능감이라는 것 자체가 이제 그 자기 능력을 신뢰하는 힘이에요. 나는 이 정도의 능력이 있어 라고 이제 확신하는 어떤 그런 힘을 얘기하는데, 그 성공한 사람들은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특성입니다. 자기 효능감. 그 중에서 이제 자기 효능감 중에서 일의 능률을 이렇게 높이는 것을 바로 일 효능감, 그 안에 포함된 일 효능감이라고 그러는데요. 그런 높은 일 효능감을 가진 사람은 더 열심히 일하고, 그러면 이제 결과가 잘 나오고, 그럼 다시 열심히 즐겁게 일하고, 그 또 다른 좋은 결과를 이렇게 이루는 어떤 선순환 사이클을 타게 됩니다. 그래서 일 효능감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제 일 효능감이 떨어지는 사람이다. 그러면 이제 일도 잘 못해서 결과가 안 좋으니까 자신감을 잃고, 자신감 잃으니까 또다시 이제 뭐 제대로 일을 못하고, 그럼 결과가 또 안 좋고, 이런 이제 악순환 사이클을 도는 거죠. 그래서 일 효능감이라는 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어떻게 하면 직장에서 일 효능감을 높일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 어떤 건가 하면요, 작은 성공 경험을 계속 늘려나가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막 딱 이제 회사를 들어가거나 뭐 경력사원 들어갔든지 신입사원으로 들어갔든지 들어가서 이제 일을 잘하고 싶잖아요. 그러면 뭘 이제 프로젝트를 맡거나 어떤 뭐 그 오다가 떨어지면 그거를 이렇게 잘 성공적으로 잘해서 이렇게 어필하고 인정받고 이러면 선순환 사이클을 도는데, 거기서 한번 이제 삐끗하기 시작을 하면 굉장히 이제 헤매는 어떤 그런 상황을 만나게 되죠. 그래서 어떤 그런 한꺼번에 처음부터 막 어마어마한 성공을 이루거나 아주 잘해서 뭐 그 인정을 어마어마하게 받거나 이러는 게 어렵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자기 스스로 작은 성공 경험을 늘려나가서 나는 선순환 사이클을 타야지라고 결심하는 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열심히 일해서 내 능력에 대한 믿음이 생겨서 좋은 성과가 나오면 또 자신감을 얻어서 또 열심히 일하고, 그 다음에 믿음이 또 더 커지고 또 좋은 성과가 나오고, 이런 사이클을 도는 거잖아요. 그래서 내가 하는 일 단위를 잘게 쪼갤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다음 주까지 예를 들어서 이제 어떤 리포트를 하라 그러면 그거를 다음 주 금요일, 그럼 지금부터 이제 이렇게 하면 한 열흘간의 시간이 있는데 그걸 매일매일 단위로 나누는 거죠. 자, 시장조사, 월요일, 화요일에 시장조사, 그 다음에 뭐 목요일, 금요일은 뭐 정보조사, 뭐 인터뷰 뭐 이렇게 해가지고 잘게 잘게 쪼개서 오늘 시장조사는 여기 여기 거를 해갖고 이걸 다 해야 돼 라고 해서 이제 오늘 거를 탁 정말 목표 달성하게 됐으면 작은 성공이에요. 다음 주에 그 리포트를 완성하기 위한 작은 성공. 오케이. 그 다음에 화요일도 자, 성공. 수요일 성공. 이런 작은 성공들이 대단히 중요하다는 거죠. 다음 주 금요일에 저거 성공하고 말겠어 라고 하는 거는 굉장히 이제 좀 그래도 좀 먼 성공이라고 치면 매일을 단위로 나눠서 난 작은 성공이라도 이루는 어떤 기쁨을 맛볼 거야 라고 하는 건 일 효능감을 높이는 아주 중요한 방법입니다. 두 번째는요, 또 일 효능감을 높이기 위해서 좋은 롤모델을 찾는 거예요. 좋은 롤모델을. 회사에서 보면은 롤모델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제 마케팅에 있으면 마케팅을 굉장히 잘하는 선배, 저 선배는 정말 너무 스마트하고 정말 마케팅적으로 아이디어라고 너무 좋다. 저 선배가 나의 롤모델이야. 딱 찍었으면 그 선배의 패턴을 그대로 흉내내는 거예요. 저 선배는 아침에 일찍 나오는구나. 일찍 나와서 온갖 그런 뭐 인터넷이나 이런 쪽으로 정보를 아침에 막 출근하기 전부터 막 뒤지는구나. 오케이, 저렇게 해야지. 이런 거 있잖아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내가 재무팀이면 굉장히 꼼꼼한 그런 이제 숫자에 굉장히 밝은 저 선배를 난 롤모델로 삼겠어. 그럼 그 선배 같은 경우는 어떤 이제 뭐 점심시간을 이용하거나 아니면 오후 시간을 이용해서 그 자기의 어떤 전문 분야에 대해서 막 인터넷으로 공부를 한다. 이제 몰래 몰래. 그러면 아, 저렇게 하는 거였구나. 자기도 인터넷으로 몰래 몰래 공부하는 거예요. 비슷하게 흉내내는 거, 선배 흉내내는 게 참 좋은 방법입니다. 그래서 저도 예전에 저희의 어떤 굉장히 근사하게 생각하는 제 선배가 있었어요. 근데 그 선배의 특징은 어떤 건가 하면 어떤 일이 하나 딱 꽂히면 다른 걸 아무것도 들리지도 보이지도 않는 약간 좀 그런 스타일이었어요. 근데 그러니까 그 짧은 시간에 집중도가 어마어마해가지고 남들이 한 3일에 걸려서 할 일을 하루에 다 해내고 이제 이렇게 있더라고요. 그 집중도인 거죠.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웹에 별로 신경 안 쓰고 이러는 거에 대해서 이제 뭐 주변에서 잔소리를 하거나 좀 주변 좀 신경 좀 써라 막 이러면은 그거에 대해서도 굉장히 그 이제 별로, 아, 저는 우선순위에서 요것만 챙기고 저 이거는 전 잘 못합니다. 아예 딱 대놓고 딱 시크하게 얘기해버리는 거예요. 그게 그땐 그렇게 멋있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아, 저렇게 해야 되겠다. 제 롤모델한테 제가 배운 건 뭔가 하면 우선순위. 자, 위에 거 우선순위 이것만 제대로 해내면 돼. 밑에 건 별로 신경 쓰지 마. 그렇게 해서 에너지를 한꺼번에 모아. 막 압축해, 농축해. 근데 이런 점을 지금까지도 영향을 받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좋은 롤모델을 찾고 회사에 도저히 없다 그러면 뭐 책으로 찾든지 영상으로 찾든지 어쨌든 내가 닮고 싶은 지금 내 일을 하는데 굉장히 전문적인 내가 그 길을 따라가고 싶은 그런 롤모델을 찾는 거 아주 중요합니다. 은퇴 준비하실 때도 필요한 거예요. 내가 직장 다니면서 은퇴 준비를 한다 그러면 직장 다녔다가 은퇴해서 잘 된 사람들, 나는 저 사람처럼 되겠어. 그러니까 뭐 창업해서 성공하겠어. CEO. 아니면 뭐 스타트업을 차리겠어. 라든지 아니면 무슨 커피, 무슨 뭐 그런 전문점을 하겠어. 아니면 작가가 되겠어. 아니면 뭐 강연가가 되겠어. 뭐 1인 지식기업이 되겠어. 자기가 원하는 어떤 은퇴 이후의 어떤 그런 상황에 아주 잘 가고 있는 사람 하나 탁 찍어갖고 그 사람을 흉내내는 거 대단히 효과 좋습니다. 자, 세 번째 볼까요? 나를 지지해주는 사람을 만나라. 보통 회사에 있다 보면, 사회에 있다 보면 내가 못하는 부분을 이렇게 지적질하거나 그야말로 막 피드백하거나 이제 이런 사람들이 많죠. 그러니까 뭐 칭찬할 거 한 10번 있었는데 한마디 안 하다가 딱 잘못 한 번 하면 그때 막 기다렸다는 듯이 막 이렇게 깨고 막 이러는 그런 선배들도 있고 이렇잖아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뭔가 하면 내가 잘못된 점을 지적해 주는 것도 대단히 나한테 도움이 되는 거지만 나를 무조건 무조건 네 편 지지해 주는 사람, 칭찬해 주는 사람, 이런 사람을 한두 명쯤은 만들어 놓는 게 나를 성장시키고 자기 효능감, 일 효능감을 높이는데 아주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그래서 그런 이제 선배를 이제 막 이렇게 사귀어서 그런 이제 선배를 만나는 게 가장 좋은 거고, 도저히 나를 칭찬만 무조건 절대적으로 내 편만 들어주는 사람이 없다 이렇게 되면 내가 나를 칭찬해 주는 걸로 바꾸면 돼요. 그래서 어떤 건가 하면 그 하루에 이제 업무를 딱 이제 끝나기 전에, 퇴근 시간 전에 오늘 내가 잘한 거 세 가지 적는 거예요. 오늘 나를 칭찬해주는, 그러니까 내 일 효능감을 높이기 위해서 오늘 나 잘한 거 칭찬해줄 만한 거 뭐지? 생각하는 거예요. 아, 이것도 잘했고, 오늘 시간 딱 맞춰갖고 이것도 했고, 그리고 오늘 그 거래처 미팅하는 것도 미리 이제 그 거래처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있어서 잘할 수 있었어. 칭찬해, 칭찬해. 나 스스로 칭찬해. 이렇게 세 가지 적는 거죠. 이렇게 하는 게 일 효능감을 높이는데 아주, 아주 좋습니다. 나 자신은 내가 믿는다고 생각을 해야 돼요. 내가 나를 안 믿으면 누가 나를 믿어주겠어요. 나는 나를 믿고 나를 칭찬할 거야. 그렇게 해서 나의 일 효능감을 높이겠어. 이게 유능한 사람이 되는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자, 직장 생활할 때 이제 중간중간 허들이 오죠. 그러니까 막 힘든 거 오고, 그럼 좌절하면은 회사를 정말 그만두는 사람이 있고, 막 사직서를 썼다가 막 주머니에 넣었다가 막 찢었다가 뭐 아니면 또 막 이제 사표를 냈는데도 막 팀장이 불러다가 술 한 잔 마시자 그러고서 막 같이 막 두들겨갖고 그렇게 하면 되냐 이래갖고 그냥 또 막 없었던 일로 하거나 별별 일들이 다 있잖아요. 힘든 일 참 많죠. 그런데 그렇게 힘든 일이 있을 때마다 그걸 잘 극복하는 사람이 있고, 이제 좌절해서 팍 넘어지는 사람이 있고 이런 거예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바로 힘든 일 겪고도 잘 극복하는 사람들의 가장 큰 특성이 뭔가 하면, 오늘의 두 번째 일 잘하는 사람의 숨은 비결 두 번째, 회복 탄력성입니다. 회복 탄력성에 대한 어떤 구체적인 그런 세부적인 디테일한 내용은 재생 목록에 보시면 회복 탄력성에 대한 영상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 그것도 유익하니까 꼭 찾아서 다시 보시고요. 오늘은 이제 그거보다 좀 줄여서 압축해서 말씀을 드리면, 자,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프로젝트를 진행하던 이제 김대리하고 이대리가 있었어요. 이제 팀장이 부른 거예요. 이 프로젝트를 진행한 김대리와 이대리를. 그래서 너무 잘 못했다 이래갖고, 뭐 니들이 뭐 도대체 회사 뭐 날로 회사 돈 날로 먹는 강도냐부터 시작해갖고 그따구로 일을 하느냐부터 시작해서 정말 다 쓰레기 같은 이런 건 보고서 막 다 찢고 뭐 다 갖고 가 뭐 이러면서 이제 회사 나오지도 마 막 이런 식으로 막 심하게 질책을 당한 거예요. 근데 이제 김대리는 굉장히 심하게 자책감에 빠진 거죠. 나 정말 쓰레기인가 봐. 나 정말 일 못하나 봐. 막 이러고 나를 갖다가 팀장이 너무 비난했어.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아, 일을 그만둘까? 회사를 그만둬야 되나? 이렇게까지 고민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대리는요, 멀쩡하게 출근해서 이제 막 다시 뭐 아무 일도 없었는데 팀장님 안녕하십니까? 막 이렇게 하면서 막 밥 잘 먹고 막 커피 마시고 막 이러면서 막 또 막 농담해 가며 일을 또 열심히 하는 거죠. 똑같이 비난당하고 정말 지적당하고 막 혼난 김대리와 이대리가 왜 이렇게 다를까요? 김대리는 한 잠도 못 자고 퇴사를 해야 되나 고민하고 있고, 이대리는 무슨 일 있었어? 거의 이런 분위기로 막 천연덕스럽고 막 능청맞게 와서 막 또 열심히 일하고.
왜 두 사람은 같은 말을 듣고 다른 반응을 보일까요? 이거는 김 대리는 팀장의 말을 자기 개인적인 비난으로 받아들인 거예요. 그리고 이 대리는 일, 나 개인과는 관계없이 팀장은 일에 대해서 비난하고 지적한 거야 라고 이제 생각하는 거죠. 그 평가로 받아들인 거죠. 이렇게 똑같은 일을 다르게 받아들이는 차이를 바로 회복력, 회복 탄력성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나는 얼마나 회복 탄력성이 있냐, 이 부분이 나를 일 잘하는 사람으로 만들 거냐, 일 못하는 사람으로 만들 거냐, 이거를 딱 갈라놓는 그런 이제 결정타가 되기도 합니다. 이제 회복력, 회복 탄력성, 회복력이 좋은 사람들한테는 이제 몇 가지 특성이 있는데요. 이런 특성을 나한테 붙이자고 노력을 해야지 나의 회복 탄력성이 올라갑니다. 어떤 건가 하면요, 낙관주의예요. 낙관주의. 낙천주의랑은 좀 다른 의미입니다. 낙천주의는 인생은 아름다워, 인생은 잘 돌아갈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 그런 걸 낙천주의라고 그러고, 별다른 노력 없이 뭐 그냥 이렇게 기다리는 거죠. 자, 운은 오기, 기다리면 좋은 운이 온다. 기다리면 다 때가 온다. 이렇게 기다리는 거죠. 아무 노력도 하지 않고. 이걸 낙천주의라고 하는 거고요. 낙관주의는 달라요. 내가 노력한 만큼 돌아온다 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비관주의는 내가 노력해봤자 안 된다라고 생각하는 거고, 낙관주의는 노력한 만큼 돌아옵니다 라는 걸 확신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아무리 힘든 상황이라도, 자, 내가 그럼 할 수 있는 게 뭐지? 그걸 착실히 하자. 착실히 하면서 때를 기다리자. 그러면 좋은 결과가 생길 거야 라고 믿는 걸 낙관주의라고 합니다. 이런 낙관주의가 있어야 회복 탄력성이 좋습니다. 그래서 난 혹시 그렇게 낙관주의 어떤 그런 성향이 있나? 없다 그러면 그렇게 생각해 버릇해야 되는 거죠. 내가 열심히 노력하면 반드시 그 보답이 온다. 반드시 수확할 수 있다. 반드시 내게 보상이 돌아올 거다 라고 믿는 믿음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요, 높은 자기 효능감이에요. 아까도 이제 자기 효능감에서 잠깐 말씀드렸는데, 나는 이 사회에서, 이 세상에서 잘해 나갈 수 있어 라고 나 스스로를 믿는 겁니다. 그게 자기 효능감이거든요. 이런 부분이 너무 중요하죠. 그러면 누가 이제 나를 공격하거나 나를 막 비난하거나 심하게 이제 책망하거나 이래도, 그럼 그건 어쨌든 잘못된 거고, 그러면 이제 내가 실패했지만 다시 일어나서 다시 잘할 수 있어 라고 생각하는 자기 효능감이 높아야 되는 거죠. 높은 자기 효능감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어려운 일 앞에서 별로 뭐 지레 겁을 먹거나 포기하거나 좌절하지 않는 거죠. 왜 지레 겁먹고 막 쓰러져 있는, 난 못해 이러고 쓰러져 있는 사람들 있잖아요. 근데 높은 자기 효능감을 기르는 게 그런 회복력을 높이는 데 아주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뭔가 하면요, 받아들이는 능력이에요. 그러니까 아, 나는 아직 미숙하고 아직 부족한 점이 참 많아. 이걸 스스로 인정하는 거죠. 김대리나 이대리 중에서 누가 그걸 인정한 사람일까요? 이대리가 인정한 사람이에요. 김대리는 그렇게 보고 회사 옮겨야 되나? 난 정말 쓰레기인가? 나한테 왜 이러는 거지? 날 왜 이렇게 비난하는 거지? 라고 생각하는 거는 내가 미숙하고 충분히 부족하다라는 거를 내 스스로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깊은 마음속에는. 근데 이대리는 아우, 그럼 지금 이렇게 욕을 먹는 게 그렇게 뭐 억울한 일은 아니야. 내가 부족하고 미숙한데 뭐. 그리고 어쨌든 그걸 잘할 수 있게끔 내가 나 스스로를 만드는 게 중요하지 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받아들이는 능력이 출중한 사람들이 회복력도 좋습니다. 그래서 깨지면 깨지는 거지 뭐 어떻게 처음부터 잘해? 라고 생각하는 거. 이게 바로 받아들이는 능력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제 여기에다가 이제 사회에서 받는 지지, 특별히 가정에서 무조건 네 편, 그러니까 부모님이나 형제나 뭐 이런 친구들한테 아유 당연히 잘하지. 지금은 뭐 네가 아주 엉망진창이라도 너는 분명히 잘할 거야. 분명히 일어설 거야. 라고 무조건 지지해주는 지지 세력들이 있다 그러면 어떤 회복력이 훨씬 더 확 올라갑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나를 지지하란 말이야. 이게 주변 식구들한테 <laughs> 막 그거 강요할 게 아니라 내가 가족들, 자녀들, 그 다음에 뭐 남편, 아내, 배우자, 이렇게 뭐 형제들을 막 무조건 막 지지 뭐 이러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한번 말씀드렸는데 딱 이제 누가 이렇게 오면은 후배가 오면은 그래 용서해 줄게. 무조건 용서해 주고 시작하는 선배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선배가 또 어떤 점도 있나 하면 뭐라고 해서 아 저기 의논 드릴 일이 있어서 라고 이제 후배가 이제 이러잖아요. 워낙 인기 있는 선배니까. 그럼 난 찬성 <laughs> 이러세요. 그러니까 무조건 찬성, 일단 찬성. 그러고 나서 얘기를 듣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그 상대방으로 하여금 그렇게 이렇게 다 자존감과 자신감을 이렇게 탁 북돋아주는 그런 한마디인지 모르겠어요. 농담처럼 그렇게 하는 말. 일단 찬성, 무조건 찬성이라고 하는 거예요. 무조건 네 편. 그래서 무조건 내 편을 들어주는 사람들이 많으면 좋은 거고, 그 다음에 나도 누군가에 무조건 지지해주는 사람이 이렇게 되는 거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볼까요? 이번에 이제 마지막으로 감정 회복력이에요. 감정 회복력. 이래야지 일을 잘할 수가 있습니다. 회사에서 유능하다고 인정받을 수가 있어요. 감정이 굉장히 이렇게 상처 입고 이렇게 막 상처난 대로 그대로 이제 이렇게 막 짜부라져 있는 경우, 그렇게 하면 어떻게 일을 잘할 수가 있겠어요. 이게 누구나 감정이 흔들릴 수가 있는데 그걸 다시 회복하고 다시 올리고 이제 끌어올리는 이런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죠. 감정 회복력을 기르는 방법 한번 볼까요? 첫 번째는 뭔가 하면요, 90초 법칙이래요. 90초 법칙. 이거는요, 신경과학자 질 볼트 테일러 박사, 이 사람이 이제 그 내놓은 이론인데요.
어떤 정서적인 반응이요, 신체에 미치는 영향이 딱 90초라고 합니다. 90초. 그러니까 막 그 불안감 때문에 내가 막 정말 깊은 저 바닷속에 정말 막 밑바닥으로 가라앉는 느낌이야 라고 이렇게 생각될 때 있잖아요. 막 머릿속이 백지장처럼 하얘지고 아무 생각도 안 나는 느낌이야. 이런 거. 그게 정서적인 어떤 느낌이 내 신체에 미치는 어떤 영향이잖아요. 그리고 막 팔다리를 움직일 수가 없어. 막 이럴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그게 90초면 지나간대요. 90초면. 근데 그게 계속 영원히 계속 될 것처럼 느껴지는 것뿐이지 실질적으로 90초면 지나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실 그렇게 긴 시간이 아닌 거죠. 그래서 내 모든 생각이 이게 내가 정말 저렇게 바닷속 밑바닥에 정말 가라앉아서 손끝 발끝 꼼짝 달싹을 못하겠어 라고 생각되는 거는 그게 실제가 아니잖아요. 그냥 생각이잖아요. 일시적인 현상, 일시적인 나의 느낌 일뿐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면 금방 부정적인 감정, 아 이건 어차피 90초야 라고 생각하면 벗어날 수 있는 거죠. 난 여기서 정말 헤어날 수 없어 라고 생각하는 사람하고, 아 90초면 돼, 90초, 90초만 지나면 다시 회복될 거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하고 어떻게 같을 수가 있겠어요. 90초면 돼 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부정적인 감정에 그리 오래, 오래 갇혀있지 않아도 됩니다. 굉장히 좋은 방법이고요. 두 번째 뭔가 하면 이 감정 회복력을 이제 올리는 방법은 잠, 제대로 자는 거래요. 잠이 그만큼 중요하다고 합니다. 수면 부족은 만병의 근원이죠. 그런데 그 신체적인 병도 그렇지만 마음의 병의 근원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불면증 있는 사람이 마음이 건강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잠을 잘 자는 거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런 우리 안에 정서 온도 조절기를 이제 다시 설정하는 거랑 똑같아요. 잠을 제대로 푹 자고 일어나면 아, 온도 제대로 조절. 아주 제대로 된 온도를 유지하는 거, 이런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잠들기 전에 계속 이렇게 스마트폰 보시는 분들 계시죠. 스마트폰 보다가 이게 딱 치우고 주무시는 분들 굉장히 안 좋고요. 90분 전부터는 핸드폰 멀리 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그리고 자는 시간 고정해놓고 핸드폰은 90분 전부터 보지 않고, 그렇게 되면 자연스러운 수면 패턴을 이룬다고 그래요. 잠 불면에 대해서는 또 제가 정말 또 일가견이 있는 사람인데요. 거의 고친 이유가 뭔가 하면, 저는 자기 전에 스마트폰 절대로 안 보고요. 정해진 시간에 자고요. 자기 전에 책을 보다가 스트레칭을 해요. 그러니까 요새 유튜브 영상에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러면 책을 보다가 스트레칭을 하면 그대로 나가 떨어져서 잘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꼭 그 방법을 한번 써보세요. 그래서 한 20, 30분짜리 스트레칭, 쉬운 스트레칭도 많거든요. 이용하시면 좋은 그런 꿀잠, 이렇게 꿀잠 자는 스트레칭 이런 거 있잖아요.
효과 있습니다. 꼭 해보시고요. 그래서 잠을 제대로 자자, 감정 회복력을 위해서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세 번째, 마지막으로는 부정적인 생각을 끊는 어떤 결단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왜 문제를 곱씹고 곱씹고 또 곱씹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리고 막 걱정하는 거 또 걱정하고 막 계속 그 걱정의 늪으로 빠지고. 그런데 고민을 하면 지금 답이 안 나오는 거는 계속 고민해도 답 안 나와요. 그러면 아 그래, 어차피 답 안 나오는 거 그럼 뭐 내일 한 30분만 더 고민해 볼까? 이렇게 하고 탁 넘겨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부정적인 생각을 거기서 이렇게 딱 이게 딱 가위로 탁 잘라버린다는 어떤 그런 기분을 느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중독성이 강하잖아요. 이 부정적인 감정이라는 게. 그래서 그렇게 막 그 감정에 휩쓸려서 떠나가기 전에 아, 또 내가 부정적인 생각을 하는구나. 끊어야지. 멈춤, 스탑! 이렇게 스스로에게 신호를 보내는 거. 그 감정 회복력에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이 혼란한 세상에 내 마음 지키는 법 참 어렵죠. 그런데 여러분한테는 충분히 그럴 만한 힘이 있습니다. 자, 마음 지키기에 열심을 다하시는 여러분이 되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유세미의 직장수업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